시아플래닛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언니가 대박템 가지고 왔어. 원래는 라부부를 사려고 했는데 요즘에 백꾸가 유행이잖아. 그래서 뭔가 라부부 말고 다른 거 없을까 하다가 이제 고민을 하던 찰나에 이제 마켓을 들어가 봤는데 요게 있는 거야. 요게 요즘에 또 장원영 씨가 백꾸를 하는데 요 아이를 한다고 하더라고. 확실히 얘가 좀 얼굴이 예쁘긴 예뻐. 요 아이템 같은 경우는 스컬판다라고 라부부 하다가 크라잉베이비 하다가 또 뭐 없을까 이제 하는 사람들이 여기까지 올라간대. 그래서 나도 가서 봤는데 라부부는 종류가 너무 많고 못 고르겠는 거야. 그러다가 이제 추천을 해주신 게 요 스컬판다였어. 요게 가장 비싸. 근데 백꾸가 은근히 어려운 거 있잖아. 어떤 아이템끼리 매치를 해야지 예쁜지도 잘 모르겠고 약간 애매하단 말이야. 너무 귀엽게 가면 좀 유치할 수도 있고 너무 힙하게 가면 너무 튈 수도 있고 해가지고 굉장히 고민이 많아져 이게. 근데 스컬판다는 약간 베이비스럽고 약간 공주님스럽고 딱 그 중간인 것 같아. 근데 이게 히든이 있다고 해가지고 혹시나 이제 나 혼자 언박싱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면 또 히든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빠르게 가지고 와봤어. 이게 또 실제로 제품을 보면은 퀄리티가 너무 좋은 거야. 그리고 애기 얼굴이 일단 너무 예쁘고 장식이 너무 많아. 그래서 나는 약간 화려한 스타일 좋아하다 보니까 약간 화려하고 풍성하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라부부보다는 이 스컬판다 하면은 훨씬 마음에 드는 게 많을 것 같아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개. 10개 종류가 있는데 여기서 뭐가 나올지 몰라. 그래도 솔직히 얻어 걸려서 아무거나 걸려도 예쁘기는 한데 나는 좀 빨간색, 보라색 얘네는 나왔으면 좋겠어. 히든이 나오면 무조건 좋고. 일단 한번 열어보도록 합시다. 솔직히 라부부는 이제 옆집 아줌마도 들고 다닐 것 같아가지고 조금 다른 걸 찾았는데 요게 좀 유니크한 것 같아. 오, 뭘까? 괜히 히든 같은데 좀 크지 않나? 뜯어볼게. 뭐지? 아, 완전 까마귀 나왔는데 이거 뭐지? 아, 제일 첫 번째 있는 다크니스래. 아, 왜 하필 검정색 나온 거야? 안 그래도 쿠로미 때문에 검은색 많은데. <laughs> 아, 진짜 이러니까 자꾸 사람들이 사는구나. 오, 근데 실제로 보니까 퀄 진짜 좋은데? 여기 애기 얼굴도 너무 예쁘고 이 눈 감은 게 또 인기가 많대. 근데 나는 지금 운이 좋게도 얘는 검은색이지만 눈을 감은 아이가 나왔어. 약간 요런 실버 부분도 있어서 조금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 일단 옷이랑 요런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. 반짝이 망토 요런 거 막 입고 있고 여기 이제 엄정화 몰라 <laughs> 헤드폰 끼고 있고. 그래서 빛을 받으면 조금 더 반짝반짝한 느낌이라서 조금 더 예쁜 것 같아. 그 리사님이 명품 가방에 이런 거 많이 하잖아. 거기다 해도 좀 손색이 없을 것 같은 느낌? 요번 거는 그래도 쏘쏘하다. 다음에는 좀 빨간색이 나왔으면 좋겠다. 그 백꾸템 고를 때는 진짜 요 인형이 되게 중요하거든. 인형 때문에 가방이 좀 값이 나가 보이고 덜 나가 보이고 하거든. 근데 요거는 가방이 값이 나가 보이게 하는 그런 펜던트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. 장원영처럼 이렇게 백꾸 하고 싶다, 그 인형 뭐였지? 이제 궁금한 사람도 있었을 거 아니야? 원하는 게 나오길 바라면서 두세 개 정도만 사야 될 것 같아. 아무래도 나도 이걸 원한 건 아니었지만 나는 정말 히든이 나올 줄 알았는데 요 블랙이 나왔지만 그래도 퀄리티 좋고 예뻐가지고 요거 잘 메고 다닐 것 같아. 그럼 다음 영상에서는 더 예쁜 백꾸 아이템으로 돌아올게. 안녕!